재판장님 추가적으로 말씀을 하셨으니까 저희도 동일한 시간으로 잠깐만 짧게 답변 좀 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법원에서 발부된 영장이 있다면 별도의 적법적인 법원에 의한 또 법에서 정한 절차에 따라서 이의를 제기해야 하는 것이지 영장 집행 과정에서 그렇게 실질적으로 자력구제 형식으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취지의 특검 측 주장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요. 영장만 발부되면 저도 좀 이해하기 쉽게 공개된 재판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영장만 발부되면 어느 사람의 집이든 수색할 수 있다는 겁니다. 체포영장이 발부되면. 그러면은 만약에 저와 상관없는 체포영장에 기재되지도 않은 장소에서 갑자기 문을 부수고 쳐들어왔는데 어느 누가 거기서 방어를 안 하겠습니까? 그것도 용인을 해야 된다는 겁니까? 그렇게 말하는 검사님의 집에도 쳐들어가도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법에는 절차가 있는 것이고 체포영장에 기재된 곳에서 체포를 하고 수색을 해야 됩니다. 전혀 엉뚱한 곳에서 수색을 하고 군사시설 보호구역을 침입을 하고 한 행위가 어떻게 적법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해당 지역은 군사시설 보호구역입니다. 그러면은 체포영장이 발부됐다면 어느 부대든 군사보안지역이든 마음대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고 그 들어가는 수사기관을 막는 행위에 대해서는 모두 불법하다는 것이 특검의 논리인데 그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이상입니다.
변호인이 방금 말씀하신 그 부분 관련해서 확인하겠습니다. 변호인 측 주장은 그 체포 수색영장에 기재된 번지는 대통령 거주하는 관저 건물 자체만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해당 장소의 일정문에서부터 관저에 이르기까지의 통로 부분에서 수색하거나 영장을 집행한 것은 적법하지 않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이 맞으신 거죠? 예, 그 부분에 관한 특검 측 의견은 어떻습니까?
어떤 형사소송법상 군사기밀, 군사보호시설에 대한 어떤 그 제한이 있는 그런 수색행위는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특검 입장이고요. 뭐 체포영장 집행 대상자의 발견을 위한 어떤 체포영장에 부수된 행위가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변호인 주장에 동의하기 어렵다라는 입장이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법리적인 주장을 조금 더 상세하게 별도 의견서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판장님.
예, 참고로 좀 말씀드리면은 그 특검이 공수처가 제2차 체포 집행 영장 집행을 위해서 사전에 국방부와 경찰 등의 협조 공문을 보냈을 때는 대략적 지번이 10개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수색을 하고 체포를 하기 위한 모든 지번이 다 표시되어 있는 내용으로 협조를 보냈습니다. 그렇지만 정작 영장 발부는 달랑 이 대통령 관저가 있는 지만 받고 나머지 지번은 전혀 발부받지도 않은 상태에서 나머지 지번에서 수색을 개시한 것입니다.
그 특검의 그 증거 목록을 추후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증거 목록에 의하더라도 그런 내용들이 상세히 기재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정리한 쟁점 관련해서 추가로 의견이 있으시면 추후에 의견서로 제출하시거나 추후 공판 기일에 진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으로 증거조사 절차 진행하겠습니다. 예, 검사 측 증거 신청하십시오.
네, 증거 목록 제출하겠습니다.
예, 검사 측 신청 증거에 관한 피고인 측의 의견을 진술하시기 바랍니다.
예, 재판장님, 증거에 대한 의견과 동시에 또 절차 진행에 관련돼서도 이 제출한 변호인 의견서를 간단하게 좀 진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거 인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피고인은 다음과 같이 증거 목록 중에 일부 증거에 대해서만 의견을 좀 게시하겠습니다. 먼저 검찰 사건 번호 2025 형제 3호 사건의 증거 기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피고인이 날인한 피의자 신문조서와 진술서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고 공동 피고인인 피의자 신문조서에 대해서는 내용을 부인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증거 순번 327번의 이광호의 진술서에 대해서는 동의하고 입증 취지는 부인하겠습니다. 그 자세한 내용은 그 제출한 의견서 각 표에 기재된 내용과 같습니다. 두 번째로 증거로 제출된 채증 영상 및 그 동영상 캡처 사진 그리고 일반 사진, 그 다음에 외부에서 군사시설 보호구역 내 시설물들에 대해서 촬영한 사진 또는 동영상 촬영 증거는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법 제9조 제1항 제1호 4호를 위반한 것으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로서 재판에서 증거로 사용될 수 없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압수물 목록 순번 1번, 20번, 증거 목록 순번 14에서 509번까지 그 내용이 해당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를 제시하면서 작성된 참고인 진술조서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사기관은 참고인들에 대한 진술조서를 작성함에 있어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 즉 군사기밀보호법, 군사기지보호법 위반 등을 통해서 찍은 사진, 영상 등을 제시하면서 진술을 받았는데 이는 위법하게 취득된 증거에 근거한 진술조서로서 증거 능력이 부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추후에 증인신문이나 의견서를 통해서 각 개별적으로 참고인에 대한 증인신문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다시 자세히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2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5년, 2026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ten bagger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5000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